존경받는 교회가 드문 이 시대에 일명 깡통교회라고 불리는 전주 안디옥 교회는 신자들이 자랑스러워하고 이웃들이 칭찬하는 교회라고 합니다. 불편하게 삽시다, 선교하며 삽시다 라고 외치시는 이동휘 목사님께 그 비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 어머니 품 같은 가까운 교회당을 찾았다. 그러나 문이란 문은 철저히 잠겨있다. 천사조차 들어가지 못할 만큼 정문도 옆문도 걸어놓았다. 하나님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건만 현대 한국교회는 오직 주일용 예배당이지 언제나 만민이 찾아와서 기도하는 집은 아닌 것 같다. 그럼 왜 그렇게 단단히 출입을 금했을까? 도둑 때문이다. 한국교회가 호화스러워져 음향시설 하는 데만 수백 수천 억대를 넘어 설치한 교회도 있으니 문을 닫지 않을 재주가 없는 것이다. 그러나 물건을 지키느라 수많은 기도자의 발걸음을 끊어버렸으니 오히려 그 피해가 엄청나다. 기도 없는 교회는 일반 세속 건물에 불과하며 결국 교회의 정체성을 포기한 셈이다. 은과 금은 있으나 기도하는 베드로는 필요 없다는 생각이다. 실내 장식 비품을 간소화하여 교회는 아무나 와서 기도할 수 있는 장소로 항상 문이 열려 있어야 한다. 귀중품이 없는 교회여야 한다. 다른 교회처럼 하려고 하지 말고 초대교회처럼 해야 한다. 우리 전주 안디옥 교회는 언제나 성전문이 열려 있어 사람들이 자유롭게 드나든다. 나는 토요일이면 예배당에서 철야 기도하는 습관이 있는데 어느 토요일 데이트족 남녀 두 쌍이 들어와 방자하게 떠들어대는 것이다. 캄캄한 밤인데다 나는 강단 앞에 앉아있으니 그들은 교회에 아무도 없는 줄 알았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조용히 기도하고 가세요 라고 말했더니 느닷없는 우렁찬 소리에 그들은 기절할 정도로 놀란 눈치다. 여자들은 하나님이다 하며 놀랐고 남자들은 목사님이다 하며 서로 우기더니 한 처녀가 하나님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한다. 웃음이 나왔다. 교회에 문을 걸어 잠그는 것을 거부했기에 도둑도 가끔 맞았지만 누구나 와서 기도하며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니 즐겁다. 목사, 장로, 집사는 성경에 나와 있는 직분이므로 성직이다. 그리고 그의 자격까지 성경에 자세히 밝히고 있다. 이들의 충성으로 교회는 발전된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직분자들을 세상이 존경하지 않는다. 성경 원칙대로 세우지 않고 남발하기 때문이다. 교회가 약하다고 곧바로 세례주고 집사로 임명한다던가 술, 담배 하는 자와 도덕적 결함이 있는 사람을 검증 없이 대량으로 세운 까닭이다.
교회 건축빚을 청산하기 위해 헌당식과 겸해서 장로 권사 취임식을 거행하며 장로될 사람을 오천만 원, 권사될 사람은 오백만 원 등 헌금 액수가 정해진다. 평소 헌금에 냉담한 사람도 직분 받을 때는 감투값이라 여기고 거액을 선뜻 낸다. 결국 명예심으로 바치는데 바치기 힘든 사람은 장로를 포기하거나 교회를 떠나게 된다. 교회에 빚이 없을 경우에는 오르간, 피아노 등 굵직한 기념품을 내놓게 한다. 그러다 보니 돈 없는 사람은 장로 권사 못 된다는 폐단을 낳고 성직 매매라는 혹독한 비판도 받게 된다. 돈 있는 사람이 교회에서 큰소리 친다는 비아냥도 나온다. 그 대가로 교회에서는 장로 내외에게 양복과 한복을, 권사에게도 한복을, 헌금을 가지고 해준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일까? 부자 장로 집에는 양복이 이미 여러 벌인데 꼭 해줘야 격식에 맞을까? 가난한 성도에겐 내의 한 벌 건네주지 못하면서 말이다. 어떤 교회는 장로 임직 때 오직 성경 한 권을 교회에서 준다. 성경 정신에 따라 봉사하라는 뜻이다. 종으로 출발하는 날 오직 십자가 정신만을 심어주어야 한다. 인사도 축하합니다가 아니라 충성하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교회의 제일 사명을 선교에 두고 목회하다 보니 가끔 불만을 품고 훼방하는 사고뭉치 양들도 있었다. 교회 설립 초기에 외지에서 오신 어떤 장로님이 등록했는데 그를 잘 아는 목사님을 통해 그분은 가는 데마다 말썽을 일으키는 사람이니 조심하라는 귀띔을 받았다. 그럼에도 자기 경력을 자랑스럽게 말하면서 봉사를 원하기에 몇 가지 직책을 맡겼더니 구역 인도자로 구역 예배를 이끌 때마다 은근히 교회를 비판하기 시작했다. 개척교회가 교회당 건물도 없어 내 집부터 장만할 것이지 무슨 선교냐는 투정이었다. 밑에서부터 파괴 공작을 시작한 셈이다. 그런데 그 장로가 이른 봄에 동면하고 있는 개구리가 몸에 좋다 하여 잡아먹은 것이 화근이 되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당회는 장로교에서 교회의 최고 의결기관으로 목사와 장로로 구성되어 교회 전반을 이끌어가고 있다. 그래서 목사를 당회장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그런데 오늘날 당회가 오히려 교회의 사역을 방해하는 필요악이 되는 경우도 많다. 최근에 들은 이야기다. 어느 교회에서 당회가 끝난 후 목사가 마음이 상하고 충격을 받은 채 집에 돌아와서 그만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다. 장례식 날 딸이 아버지 당회 없는 천국에서 편히 쉬세요 라고 조사를 하여 참석한 조객들은 안타까운 통곡을 했고 그 교회 장로들은 모두 사표를 냈다는 말을 들었다.
미국 교회 전통은 몇 년마다 신임 투표를 해서 몇 년간만 시무하도록 하는 제도와 달리 한국 교회는 한 번 장로는 영원한 장로다. 물론 죽도록 충성하는 보배로운 당회원이 훨씬 더 많지만 반면 차라리 목사나 장로가 되지 않았다면 더 순수하게 신앙생활을 했을 텐데 싶은 이들도 가끔 있다. 이왕 장로가 되었다면 목사가 존경하는 장로, 세상이 칭찬하는 목사가 되어 주님이 맡기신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길 간절히 바란다. 회의를 할수록 회의를 느끼는 당회 모임이 아니라 같이 웃고 춤추며 화목한 가족의 모습으로 활력을 제공하는 당회로 거듭났으면 한다. 서로 견제하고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라 모세를 양쪽에서 두 팔 올려 협력한 아론과 훌처럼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기 위해 조화를 이루었으면 좋겠다. 일단 결정된 사건은 나와 반대된 의견이라 할지라도 앞장서서 추진해 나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자. 안 되는 조건을 자꾸 이야기하면 분열밖에 남는 것이 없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라고 하셨다. 어느 교회가 총동원 주일 선물을 주기 위해 은행에서 사천만 원을 대출받았다. 그러나 불행스럽게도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아 그 교회 목사는 사임하고 떠나야 했고 교회는 시험에 들었다. 이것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하는 예수님의 방법이 아니라 투기에 가깝다. 교회 간에 경쟁하는 시대가 되어 상품을 판매하는 세상의 전략을 교회에서도 같이 쓰다가 망한 것이다. 이제 우리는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정신을 다시 이어가야 한다. 성도들이 성령이 충만하여 위엄이 넘치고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을 받아 교회 안으로 사람들이 몰려드는 부흥을 이루어야 한다. 교회 성장은 초대교회 모습에서 보듯 끊임없는 기도와 전도로 가능하다. 베드로는 기도의 무릎을 십 일간 꿇고 난 후 능력의 성령을 받았고 그 힘으로 입을 열었을 때 삼천 명, 오천 명이 가슴을 치고 세례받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다. 교회가 선교에 힘쓸 때 활기를 찾고 교회가 평안해지고 분란이 사라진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선교한다는 보람을 가지고 자기 교회를 자랑하게 된다. 선교하라. 교회는 부흥할 것이다. 우리 교회의 선교 사역을 물심양면으로 돕는 고마운 사람들도 있다. 어떤 분이 우리 교회에 거액의 선교 헌금을 보냈다. 은행을 통해 가까스로 알아보고 통화를 했으나 도무지 정체를 밝히지 않았다. 우리가 발행하는 바울 선교 회지도 보내드리고 영수증도 보내야 하니 성함과 주소를 알려달라고 졸랐지만 하나님만 알면 된다는 식이다.
삼 년간 매달 꼬박꼬박 전해준 선교 헌금으로 필리핀 선교사 훈련원 건립을 비롯한 여러 선교 현장에 기념할 만한 일을 감당했다. 학교 선생님이고 권집사라는 것만 알 뿐이었다. 당시 교사 월급으로는 과중하게 바친 셈이다. 어떤 분의 소개로 안디옥 교회를 알게 되어 보낸 거란다. 지금 그분이 어디 사는지도 그 얼굴도 모르지만 훗날 천국에서 감격 어린 상봉으로 얼싸안을 날이 올 것이다. 또 어떤 분은 오래전 사둔 땅이 몇 천만 원 올라서 오른 값에 대한 십일조라며 선교 헌금을 바치기도 했다. 선교비가 부담이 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천국의 거부들을 통해 모자람이 없도록 풍부히 채워주셨다. 매달 수지 결산까지 정확히 맞추시며 조달하시는 하나님의 오묘한 경영과 세미한 손길이 있었기에 선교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도 마냥 기쁘게 이루어져 왔다. 우리가 후원하는 어느 여자 선교사는 개척한 교회까지 장거리 험한 길을 주일 예배를 인도하러 걸어서 갔다 오면 살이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진다고 했다. 그러다가 그만 교통사고를 당해 얼굴이 찢어져 수술을 했는데 한국 같으면 말끔히 봉합되었을 것을 선교지의 열악한 의료사정으로 손가락만한 굵은 실밥으로 얼굴을 꿰매어 혹이 여러 개 덕지덕지 붙어 있었다. 얼굴의 미를 생명처럼 여기는 여자의 마음이지만 그것을 예수의 흔적으로 여기고 의연한 모습으로 지금도 선교 현장을 뛰고 있다. 또 이슬람 지역에서 사역하는 어느 선교사는 반란군의 총알에 하마터면 생명을 잃을 뻔한 그 길목을 지금도 겁내지 않고 수없이 다니고 있다. 중지하라는 공갈과 위협에도 여전히 주일이면 교회를 열고 예배드리는 그 선교사는 간이 부어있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이다. 개척 당시 우리 교회 위치는 개발지역이라 시내버스 노선도 단순하고 교통이 편하지 못했다. 교회 버스를 샀으면 좋겠다는 제안이 들어왔지만 나는 이렇게 달랬다. 버스 한 대 운영하는 데 드는 돈으로 농촌의 열 교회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선교를 위해 불편을 즐깁시다. 이 한마디에 교인들은 얌전한 새댁처럼 잠잠해졌다. 선교를 많이 하기 위해 감수해야 했던 불편이었다. 손님이 많이 찾아오는 우리 교회에는 접대비 등의 예산이 없는 관계로 하나님께서 그 형편을 아시고 민박이라는 대안을 주셨다. 교인들 집에서 민박한 손님들은 편안한 접대에 집사님들의 가정을 안디옥 호텔이라 부른다. 대부분의 교회가 꽃꽂이에 정성을 쏟아 주일 강단을 화려하게 장식한다. 꽃꽂이 기술이 탁월한 성도에게 내가 조심스레 제안했다. 집사님, 그 돈으로 필리핀의 교회를 하나 개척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는 기꺼이 승낙하고 매월 십만 원씩 선교비로 헌금하여 필리핀의 교회를 세웠다. 한국 강단의 꽃꽂이 값이 연간 몇 억이 든다고 한다. 우리 교회는 꽃꽂이 대신 화분으로 강단을 장식한다.
직장에 나갈 때 내가 월급받아 아이들 학비 내고 생활비로 쓴다는 목적으로 나가면 육의 사람이다. 그러나 이 직장에 있는 생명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선교사로 보내셨다. 그리고 사장에게 하나님께서 지시하여 내 일꾼 선교사에게 선교비를 주어라 해서 나는 월급을 받는다는 생각으로 근무하면 영의 사람이다. 혹시 자동차 사고가 났다면 우선 상대방이 다친 데는 없는가 물어보고 서로 주의하지 못했으니 미안하다고 예의를 갖추자. 피해자일 경우 꼭 필요한 경비만 보험회사를 통해 해결하고 개인에게 뒤집어 씌우는 물질 손해는 요구하지 말자. 가해자에게 관용을 베풀어 전도의 기회로 삼자. 가해자가 된 경우에는 피해자를 위로하고 웬만한 파손 정도는 그냥 지나가 버려라. 자기 돈으로 사서 붙여라. 너무 따지지 말자. 사고 현장에서도 얼굴에 웃음을 지우지 마라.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다. 천국 시민은 운전할 때나 사고가 났을 때도 언제나 천사의 얼굴을 가져야 한다. 우리는 언제나 선교사여야 한다. 식당에 가서도 크리스천의 품위를 보여줘야 한다. 종업원에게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음식을 날라올 때마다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따뜻한 감사의 인사를 남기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전도하고 나와야 한다. 크리스천은 음식 먹는 매너도 달라야 한다. 흔히 한국 교인들의 신앙 상태를 가리켜서 교회에서는 주여 주여 하지만 돌아가서는 나요 나요 한다는 것이다. 교회 안에서의 신앙은 뜨겁고 열광적인데 교회 밖의 생활은 비신앙적이고 비양심적이라는 비판이다. 새벽 기도에 안 빠지는 권사님이 집에 돌아갈 때는 남의 밭에 들어가 고추나 곡식을 훑어가면 안 된다. 한국 크리스천들이 이 나라 양심의 표준이 되는 날을 사모한다. 누구를 대하든지 선교사의 신분으로 대화하고 생활하면 선교사가 받는 하늘의 상을 당신도 똑같이 받을 것이다. 우리도 존경받는 길거리 선교사가 되는 쉬운 방법이 있다. 주부들이 시장에 가거든 이왕이면 자기 밭에서 정성껏 기른 채소들을 팔아 아이들 학비를 마련하거나 용돈으로 보태 쓰려고 밤늦게까지 쭈그려 앉아 팔고 있는 아주머니나 할머니에게 가서 사도록 하자. 깎아달란 말은 하지 말자. 돈을 공손한 태도로 지불하자. 그리고 천 원을 더 얹어주자. 무슨 돈을 또 주느냐고 물을 것이다. 아주머니 집에까지 가시는데 버스 타고 가시라고 드린다고 해라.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이런 대접받기는 처음일 것이다. 시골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길거리에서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시느냐는 친절한 말과 함께 가까운 곳에 교회가 있으면 교회 나가시고 예수 믿으시라고 한마디 던져라. 단돈 천 원으로 천하보다 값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 택시 기사에게 전도할 때는 거스름돈을 받지 말고 내리자. 오히려 기사님 점심 맛있는 거 사드세요 하면서 몇천 원 더 얹어드리자.
천구백팔십삼 년에 개척한 전주 안디옥 교회는 교회 외관이 깡통을 쪼개 엎어놓은 것 같아 깡통교회라고도 불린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성경 말씀을 표어로 삼고 재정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선교비로 쓴다는 원칙을 정한 후 건물 한 평 없이 전세로 있을 때부터 선교를 시작했다. 십일조는 전액 선교비로 쓰기로 하여 해외 선교, 농어촌 선교, 특수선교에 집중하고 있다. 유치부, 청년부, 찬양대 등 교회 내 모든 기관은 전혀 지원하지 않고 스스로 자립하도록 했다. 수고한 성도들에 대한 선물도 없고 지휘자, 반주자 등에게도 수고비를 일체 주지 않았다. 심지어 크리스마스 때도 구역에서 해온 떡을 어른과 아이들이 같이 나누어 먹는 것으로 끝냈다. 어린이들의 헌금까지도 선교와 구제를 위해 사용하는 기쁨을 누리게 했다. 헌금이 하나님의 재산이라면 교회 자체만을 위해 쓴다는 것은 원리에 어긋난 일이다. 세계 구원의 목적을 가지신 하나님의 의도대로 사용해야 한다. 헌금으로 군것질하는 파티나 밥을 사 먹는 소모적인 행사를 모두 없애고 꼭 필요한 선교와 구제하는 일에 쓰자. 오히려 모든 부서가 자체 힘이 강해지고 활기 있게 변했다. 어린이 주일학교도 먹을 것과 상 주는 일을 하지 않았다. 교사들이 우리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요 남을 도와주는 교회라는 의식으로 무장시켜 어린아이들도 적은 헌금으로나마 선교에 즐겁게 동참하고 있다. 아이들은 말한다. 우리 교회는 깡통을 쪼개 엎어놓은 것 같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참 좋다. 왜냐하면 구제하고 선교하는 교회이기 때문이다. 성탄이나 연말에도 어떤 성도에게든 수고와 감사의 선물을 주지 않는다. 일 년 내내 고생하며 땀 흘린 교사, 구역장들, 수고의 대가를 받아야 할 사람은 많지만 상급은 천국에서 받음을 인식시키고 지상에선 나는 무익한 종이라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다는 생각으로 생략하고 있다. 그러자 오히려 우리 교회를 자랑하며 충성을 다한다. 선물, 파티 등이 봉사자들의 사기를 북돋우는 것이 절대 아님을 알았다. 재직회, 교사 수련회, 성가대 친목회라는 명분으로 헌금을 수십만 원, 수백만 원씩 아낌없이 쓰는 모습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헌금 모두를 가난한 사람을 위해 사용했는데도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듯이 우리 안디옥 교회도 선교에 대한 자부심으로 더욱 활력을 얻어 놀라운 부흥을 이루었다. 선교는 성숙한 교회로 가는 지름길이었다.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라고 말은 하면서도 인간들이 버젓이 주인 노릇하는 태도를 중단해야 한다. 인간들은 조용히 내려앉아 무릎을 꿇고 주님의 계시를 기다려야 한다. 나는 세상 사람 모두가 구원받기 원하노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교회는 선교에 모든 힘을 쏟아야 한다.
교회 헌금을 절약해 선교비로 쓰기 위한 작전은 다각도로 펼쳐진다. 깡통 건물인 우리 교회는 겨울만 되면 너무 춥다. 온풍기를 계속 사용하면 기름값이 많이 드니 십일월이 되면 장작난로 네 개를 놓는다. 시골집을 뜯은 재목, 건축가들이 내버린 나무 토막들이 우리 교회 아궁이 속으로 다 들어간다. 멀리서 오신 손님이 나중에 이런 고백을 했다. 겨울에 안디옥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받은 큰 인상은 장작불 냄새, 그 향기였다. 어려서 뒷동산 소나무에서 맡았던 황홀함을 맛보았다. 연기가 날 때마다 목사인 내 목은 유쾌하지 않지만 나는 그것을 선교의 향기라 부르고 싶다. 예배를 마친 뒤 난로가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정담을 나누는 모습도 참 따뜻하다. 우리나라 대학병원에서 실험용으로 사용되는 시신은 수요량의 이 퍼센트밖에 충당되지 못해 시신을 수입하는 실정이라고 한다. 사람이 죽으면 그 몸은 흙으로 썩기 마련인데 썩어 없어지게 하기보다 시체라도 유익하게 사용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뿐만 아니라 기증된 안구만 있으면 개안 수술하여 광명을 되찾을 맹인들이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도 장차 천국에서 눈먼 채로 하나님을 만나게 될까 두려워서인지 기어코 가지고 가려고 한다. 뇌사인 경우 많은 장기를 제공하여 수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 몇 년 전 장기 기증 운동을 벌여 우리 부부를 비롯해 안구, 장기, 시신까지 기증한 사람들이 백 명이 넘게 나왔다. 죽어서도 그리스도인은 선한 사업을 할 수 있으니 흐뭇하고 시체 없는 장례식, 묘 걱정 안 해도 되는 홀가분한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임에 틀림없다. 전주에서 택시를 타고 말했다. 안디옥 교회로 가주세요. 아, 깡통교회요? 훌륭한 교회죠. 교회가 훌륭하다는 얘기는 오랜만이라 낯선 느낌마저 들었다. 전북 전주시 덕진구 금암동에 위치한 전주 안디옥 교회 본당은 우중충한 색깔의 볼품없는 건물이었다. 건물 위에 십자가를 빼면 영락없이 이재민 수용소를 연상시킨다. 담장도 없고 본당의 문은 활짝 열려있다. 교회 세습과 호화 건축, 목회자의 비리와 다툼 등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은커녕 숱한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한국 개신교계에서 깡통교회는 존재 자체가 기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 교회를 방문한 어떤 사람은 그런 아름다운 교회를 가진 전주라는 도시가 부럽다고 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동휘 목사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미군이 사용하던 소형 비행기 격납고를 구했다. 그 위에 양철 지붕을 덮고 예배를 시작했다. 이 비좁고 불편한 깡통교회에 신자들의 발길이 이어졌다. 우리 교회 예배 때는 건축헌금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목사님이 헌금을 얘기할 때는 선교비가 부족할 때뿐입니다. 다른 교회에도 여러 곳 다녀봤지만 신자들이 이렇게 자랑스러워하는 교회는 처음이에요.
이 교회는 신자가 늘자 다시 깡통 구조물을 앞뒤로 붙였다. 교회 표어가 선교를 위해 불편하게 삽시다였다. 현재 담임인 박진구 목사는 말한다. 교회가 선교와 이웃을 위해 나누는 것은 자랑할 일이 아니라 너무 당연한 거죠. 교회가 가난해져야 사회가 부유해집니다. 이 교회는 매년 전체 예산의 칠십 퍼센트를 선교와 사회 구제비로 지출하고 있다. 천구백팔십육 년 첫 선교사를 내보낸 후 현재 구십 개국에 사백 명 선교사를 파송 후원하고 있다. 또 지역의 노인과 장애인, 농어촌 미자립 교회를 위한 지원에 힘을 쏟고 있다. 크리스마스 예배 때 다른 교회라면 흔히 나눠주는 간단한 기념품이나 빵조차 나눠주지 않는다. 전주 안디옥 교회는 교회를 개척한 초대 목사와 담임 목사의 관계도 모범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다. 이동휘 목사는 현직 목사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멀리 떨어진 경기도 수원시에 거주하고 있고 해외 선교지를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다. 신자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교회, 불편해도 더 찾아오는 교회, 이 깡통교회 부흥의 비밀은 호화로운 건물이 아니라 앞장서 실천하는 사랑이었다.